와, 진짜 완전 쭈글. 하루야, 갔어. 아저씨 갔어. 나와도 돼. 잉? 아, 이제 나온다. 가자. 선물 왔어, 선물. 뭘까? 가보자. 하루 선물 왔어. 가보자. 응? 이리 와. 가자, 가자. 안 갈 거야? <laughs> 아이고, 겁이 엄청 많아. 응? 가자, 가자. 하루 선물 왔네. 얼른 나와봐. 응? <laughs> 아이고. 살금살금. 조심조심.
와우.
오. <laughs> 오, 탄다, 탄다. 간다, 간다. <laughs> 오. 그냥 잘하네.